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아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셔서.
왜 이렇게 정신이 없지? <laughs> 네, 여러분, 저희 이제 만두를 만드는 시간이 왔습니다. 괜찮아?
예.
네. 괜찮아?
응.
난 안 괜찮을 것 같아. <laughs> 자, 여러분, 이제 또 만두를 만들어 볼 건데요. 아까 저희가 이렇게 만들었던, 아까 만두 먹었었잖아요.
네. 어떻게 만들?
만두 아까 안 먹었죠? 남겼죠, 다.
예, 저는 안 먹었어요.
왜 안 먹었어요? 맛있는 거.
먹다 뱉었잖아요.
맞아요. 다음에 먹을 거죠?
아니요.
어, 우리 막공이에요.
다음에 없네요.
맞죠? 맞아요.
맞아요.
네, 저희 셋이 막공이잖아요.
네.
그렇죠. 아, 저는 이제 저희 성연 둘 남았는데
아, 둘은 남았다고?
네.
진혁군하고 이제 어 남아 있으신가요?
그렇죠.
아니요.
저희 끝났어요, 만두.
아, 그렇구나.
오늘 다음에.
고생했어요.
다음에.
가운데 서요.
왜 내가 가운데야?
자, 그럼 이제 막공이니까.
네.
자, 만두를 한번 어떻게, 어떤 만두를 해볼까요?
좋아요. 예. 어, 왜? 아, 만두, 만두.
뭔 소리야?
어, 이따가 만두를 같이 하실 텐데요. 혹시 지금, 근데 제, 제 생각에는 핸드폰을 들고 계셔서 이제 이게 어려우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같이 따라 부르시면 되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아까 했습니다. 네. 네. 어, 그래서 일단 만두 만두 노래 쉽죠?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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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리듬입니다. 뭐 따라하실 분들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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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시면 되고요.
네.
그 다음에 라스베가스 할 때 저희가 사실 이렇게 안무를 하는데 이것도 사실 몸을 좀 되게 많이 써야 되잖아요.
어, 좋아요. 반짝반짝.
네? 그러니까 라스베가스 같이 따라해 주시면 돼요. 되게 쉽죠?
자, 오늘 그럼 진혁 군이 one, two 한번 해주세요. 파이팅 있게.
네. 다 같이 만두 하는 거죠 지금?
아, 아, 그래서 저희 하죠.
네, 여러분 다 같이 만두 만들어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못하신 분들은 이제 노래로
시작하면 되는 거예요?
자, 가볼까요?
파이팅 있게 해주세요. One, two, one, two, three, four. 만두, 콜롬비아 힙스터, No Italian ravioli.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얌얌얌얌 군만두. 먹어요.
자, 지금입니다.
자, 지금, 지금, 지금. 자, one, two, three, four.
모두 손이 있다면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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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자, 한 번 더.
한 번 더 해줘. One, two, three, four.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여러분, 이번엔 엄청나게 미운 그런 시간이잖아요. 네. 너무 미울 때 하는, 너무 미워서 부르는 노래 이진혁이 부릅니다.
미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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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맘마미아 미오 프라텔로 써니보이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미오 미오 맘마미아 미오 프라텔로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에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너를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미오 프라텔로 럭키 시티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미오 프라텔로 미오 프라텔로 미오 프라텔로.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으면 해, 해주세요.
네, 마무리 해주세요.
아, 막공이니까 또 진혁 군의
아, 가는 거예요?
우리 그동안
프로
어땠어요? 우리 잘 재밌게 재밌었나요?
뭐, 아, 너무 즐거웠죠. 예. 좀 목이 아프긴 했는데, 네, 그렇습니다.
아, 오늘 본인의 막공은 아니니까 우리 둘이 이제 어땠는지, 재밌었는지 우리 함께 할 때 하는 시간들이.
그쵸. 약간, 예. 예, 너무 행복했습니다. 뭔가 되게 강요당하는 기분인데.
아, 형들은 어떠셨나요?
형, 형도 진혁이랑 막공이죠? 아닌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때, 어땠어요?
어?
마지막 인사.
아, 지, 진혁이가 되게 저는 사실, 어, 저를 되게 생각보다 잘 따라줬고, 되게 놀리지도 않고 잘, 그래서 되게 고마웠습니다.
아, 놀리지 않아서 고마웠어요.
고마워.
얘기가 되게 슬프네.
아까 로우 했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 맞아요. 아니요, 인사하고 싶어서.
어, 예.
전 진혁이랑 이제, 어, 저번, 이 바로 전에도 같이 공연을, 다른 작품을 했었죠.
아, 어,
예.
네.
어.
이렇게 하고 다시 이렇게 바로 만났는데, 너무 저 진혁이가 좋아서 재밌게 했습니다.
그걸 아까 분장실에서 말을 해주지 왜 그래서.
자, 로 어떻게 할까요? 마지막.
네.
자, 멋지게 마지막 마무리하면서 끝내겠습니다.
네네. 네.
자, 그럼 할 수 있지? 하나, 둘, 셋! 로! 감사합니다. 여러분 조심히 돌아가시고 이번 주도 행복한 한 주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